얘네야 돈을 낸다면요?
막공입니다, 막공. 자, 마지막 공은 더 긴장하셔야 됩니다. 누가 어떤 사고를 치실지 몰라요. 그러지 맙시다, 우리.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하셨고 마지막까지 자신 있게 뜨겁게 무대에서 불태워봅시다. 오케이, 자, 제이미.
네, 재밌게 놉시다. 레이디스! 영광스러운 공연을 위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그 사건이 있기 며칠 전, 전 제레미 삼촌을 만나러 런던의 젠틀맨스 클럽으로 갔어요.
리더의 자리에 아무도 앉으면 안 돼! 여기 아무도 없는데? 내가 널 이 클럽의 멤버로 추천했다는 거 잊지 말아줘. 야, 바람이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널 위해 건배할게. 스나트리데 살루탄! 영광스러운 죽음을 위해! 저 가난한 것들한테 질려버렸다고 아주 그냥!
전혀 없어.
당신이 지금 당신 아들 난장판 놈을 만들고 있잖아.
사실일지도?
왔죠? 고마워.
나 솔직히 너네 얼굴 좀 본 것 같아.
아, 그래? 두 번째 쯤에 같이 있었어.
진짜 고마워. 고생했어. 안 힘들었어?
제가 포시의 오프닝을 항상 열고 있는데요. 부담감이 큰 만큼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뿌듯함이 더 큰 것 같아요. 어, 언제 긴장했냐는 듯이 무대에 올라가면 정말 그 인물로서 현존하는 게 느껴지면서 막 카타르시스가 너무 느껴지고 매 순간 그 짜릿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배우로서의 제 숙제인데요. 제 말을 하는 것, 진정한 제 말을 하는 것에 대한 의미를 아직은 잘 모르겠어서 앞으로 작품을 더 이어나가면서 진정한 제 말을 하는 게 뭔지 더 배워나가려고 합니다.
전 되게 인상 깊었던 게 같이 눈 마주치고 대사를 내뱉는 순간이 아니더라도 같이 호흡하는 그 순간들이 정말 소중하고 귀하구나라는 걸 느꼈어서 순간순간이 너무 기억에 많이 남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저희가 무대 위에서 잘 놀고 있다라는 생각이 나름 들어서 이런 모습들을 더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기대랑 바람도 생긴 것 같아요. 원래 프로 공연을 하셨던 선배들만큼은 아니더라도 제 나름대로 그래도 해냈다고 생각은 하고 좀 더 시간이 있었다면 더 좋은 좀 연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남는 것 같아요.
그동안의 시간들이 너무 아쉽고 한 번만 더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얼마나 좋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가득 남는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는 동료들이 있었고 가르침을 주시는 다양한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어떤 한 알에서 깨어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서 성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사실 삼 개월 동안 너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을 같이 달려와서 아직 이게 너무 확 가버린 게 실감이 안 나서 아직은 막 시원섭섭 뭐 이런 그런 감정도 아직 안 들고 아직은 들떠 있는 것 같습니다.
막공이라는 게 사실 지금은 뭔가 믿기지가 않긴 하는데 이따가 사람들이랑 쫑파티 때 만나면 안 운다 안 운다 했지만 뭔가 울컥하고 지난 삼 개월간 달려온 여정들이 뭔가 주마등처럼 빠르게 스칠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그냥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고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하고 싶은데 네, <laughs> 뭐라는 거. 조금 더 능숙하게 노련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지만 어, 이 프로덕션을 통해서 정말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여러 감정이 교차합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나는 것 같고요. 뜨거운 작품인 만큼 계속 그걸 따라갔던 것 같은데 그만큼 엄청 짜릿하고 그랬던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극에서 즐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덜 즐긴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정말 어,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빡세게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그게 너무 즐거웠으면서도 또 힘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 드디어 조금 쉴 수는 있겠구나 이런 마음에 행복하기도 하면서 또 이 친구들을 앞으로 매일은 못 만난다는 생각에 조금 아쉽고 속상하기도 합니다.
막공을 끝내고 나서 사실 굉장히 많이 울컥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뭔가 무덤덤해서 솔직히 조금 놀랬고요. 조금 열심히 해서 더 무덤덤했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여한 없이 뭔가를 잘 한 것 같아서 그래서 뿌듯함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다 끝나고 나서야 조금 실감이 되고요. 어, 무대 위에서는 그냥 최선을 다하자 하고 내려왔는데 내려오고 나니까 다시 이 대사를 무대 위에서 뱉을 날이 또 있을까 하는 좀 아쉬움도 있고 또 후련함도 있고 시원섭섭한 그런 기분입니다.
신나게 놀아봅시다. 즐겁게 하면 됩니다. 네. 위로. We go Norwich. We go Norwich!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총 내려?
내가 일조 얘기하지 마요. 총 내려! 마 신이여 자비로운 우리의 국악을 지키소서.
그러던 중
아이 그러던 중 뭐?
클럽의 비밀, 즉 클럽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가난한 것들이 존나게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이건 그 무엇으로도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야.
그게 돈이든 아니 아니.
우린 POSH니까.
어, 어, 들어가셨어. 어, 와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나 나옴?
응.
네. 아, 너무 고생 많았다.
생각보다 엄청 상쾌한 것 같아요. 왜냐면 공연을 평소에 준비할 때 솔직히 이 정도까지 시간을 갈아 넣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와, 이게 세 달을 진짜 혼신의 힘을 다 다해가지고 해보고 첫 공을 딱 올리니까 너무 후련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운동선수가 경기 끝낸 것처럼 상쾌한 기분이 듭니다. 맨날 그냥 공연을 할 때마다 제일 먼저 다짐하는 게 좋은 동료를 무조건 만들기가 제 마음속에 항상 있는 과제인데, 이번에는 그거를 넘칠 정도로 너무 많은 친구들을 만났고 너무 많은 동료를 얻은 것 같아서 제 원했던 목표들을 이룬 것 같습니다.
연기하고 있는 제 자신을 딱 봤었을 때 나도 모르게 계속 긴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 관객한테 보여지는 첫 공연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압박감과 중압감이 이제 장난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그걸 이겨내고 하는 게 배우이니 네, 열심히 최선을 한번 다해봤습니다.
막상 이렇게 무대에 들어오고 같이 연기하다 보니까 너무 호흡들 잘 해주고 계속 놀고 싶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놀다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런 되게 휘황찬란한 삶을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그와 반대에 있는 저 정임찬이라는 사람이 이런 삶을 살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 되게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같은 사람이구나를 되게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준비를 많이 한 만큼 긴장도 꽤 한 것 같은데 끝까지 집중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고 아직 너무 어리고 부족하지만 다음 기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어, 늘 컸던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계속 저를 갉아먹더라고요. 그런 마음들을 좀 많이 내려놓고 많이 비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뭐 긴장을 좀 잘 안 하는 편인데 어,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공연을 해서 그런지 좀 떨리기도 하고 좀 설렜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설레는 긴장감? 처음으로 좀 대사를 절어봐가지고 <laughs> 근데 또 그 상황에서 좀 더 더 몰입을 하면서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재밌었어요, 그래도.
즐겁습니다. 신이 납니다. 왜냐면은 정말 물리적인 시간을 밀도 있게 연습을 해본 공연이 처음이어서, 그리고 이렇게까지 공연을 같이 하는 동료, 동료들을 사랑해 본 적이 처음이어서 신이 납니다. 즐겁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관객 지인분들 앞에서 하는 건데 이제 학교가 아닌 다른 공연장에서 하다 보니까 감회가 좀 새롭고 세 달 동안 연습했던 동료들과 같이 공연을 하니까 어, 조금 싱숭생숭한 그런 마음이 또 들은 것 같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고 이 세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차차착 스쳐 지나가면서 너무 힘들었던 기억, 좋았던 기억들이 다 생각나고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그 시간이 보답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었던 것 같습니다.
열 명, 열두 명이 넘는 배우들이 서로가 믿고 있으니까 그 변수들이 잘 이렇게 넘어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좋은 동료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와 있구나라는 확신을 무대 위에서 한 번 더 느낄 수 있어서 오늘 굉장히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많이 걱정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는 원래 이게 십일 기 공연인데 십 기로서 제가 참여를 하게 된 거에 있어서 뭔가 도와주러 왔는데 제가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고 민폐만 끼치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몇 개월 동안 다 같이 함께 준비하고 으쌰으쌰 하면서 그런 마음들이 다 좋은 합으로, 좋은 호흡들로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기분이 좋습니다.
프로 공연보다는 이제 저희끼리 함께 만들어 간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배우들이 함께 재밌게 준비했다는 그런 추억과 경험을 보여줄 수 있도록 어, 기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끝난다는 게 일단 정말로 실감이 조금 안 나기도 하고, 하루 마치고 집에 갈 때마다 내일 봐 이렇게 인사하면서 집에 갔는데 오늘부터는 내일 봐 이런 인사를 못하면서 가는 게 약간 속상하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 후련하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듭니다. 배우 수가 사실 굉장히 많은데 조연출은 한 명이라 제가 다 커버해야 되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 근데 또 배우님들이 너무 항상 세심하게 배려해 주시면서 잘 따라주시고 뭐 부탁하면 도와주시고 해서 그렇게 처음에 걱정했던 것보다는 어렵지 않게 잘 즐겁게 헤쳐온 것 같습니다.
끝나는 게 맞긴 한가 해서 현실감이 잘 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 배우들이랑 창작진들이 이렇게 무사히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해줘서 그냥 감사하고, 제일 먼저 생각했던 건 캐릭터적 특성들이었던 것 같고요. 워낙 많은 인물들이 나오다 보니 백십 분이라면 사실 열 명의 캐릭터를 온전히 이해하기 어쩌면 좀 쉽지 않은 시간일 수도 있는데, 그걸 저희 배우들이 어떻게 소화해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첫 번째였고, 그리고 이 작품 자체는 음, 제게는 굉장히 풍자적인 작품으로 다가와서 뭔가 이들이 좀 멋있어 보이지 않길, 마냥 예쁘고 잘생겨 보이지 않고 이들이 행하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좀 더 관객들에게 해학적이고 풍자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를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